좋은 공연이었습니다. 다음으로는 Presentation 세 번째 시간 전홍성 학생의 무기 PPT 강의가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고 보니
저게 나오네 또.
혹시 전홍성 학생께서 이 프레젠테이션을 공연을 하게 된 원인이라고 들었는데 혹시 어쩌다가 이게 시작이 된 건지.
네, 제가 어느 날 저녁에 그 시연이? 네, 시연이가 로이 선생님한테 무슨 해양생물 관련해서 이야기를 막 해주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걸 보고 저도 아, 나도 빠질 수 없지 하면서 제가 가지고 있는 책을 가지고 가가지고 막 이야기를 했는데, 이제 그때 이제 아, 그러면은 캠프 때 그거를 한번 제대로 준비를 해서 해보자 라고 했고, 저는 물론 이것도 제가 좋아하는 이야기고 또 이런 PPT 만드는 것도 취미이기 때문에 저는 좋아서 즐기면서 했습니다.
곧바로 전홍성 학생의 프레젠테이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주세요.
안녕하십니까. Ernst 국제학교 9학년 전홍성입니다. 네, 무기 되게 저희 나라에서는 생소한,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생소한 분야죠. 제가 이거를 초등학생 때부터 유튜브 같은 거 보면서 막 공부까지는 아니고 그냥 재밌어서 계속 흥미로 독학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게 좀 쌓이고 쌓이다가 이제 어느 정도 쌓여서 그걸 제대로 좀 만든 다음에 이제 프레젠테이션을 하게 됐는데요. 저는 앞으로 이제 무기에 관련한 이야기를 할 건데 그 중에서도 제가 제일 좋아하는 총에 대해서 많이 이야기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아마 총에 대해 잘 모르시고 생소하신 분들을 위해서 오늘은 간단하게 총에 대한 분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네, 중국에서는 창이라고 하죠. 네, 중국 발음을 제가 준비를 해왔어야 됐는데 준비를 못했습니다. 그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그래서 이 총이라는 거를 한번 크게 나눠보면은 전장식과 후장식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전장식, muzzle loading은 말 그대로 총의 앞부분인 총구를 이용해서 장전하는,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머스켓이나 그런 것들이 전장식이고요. 그 다음이 이제 브랜치 로딩, 후장식이거든요. 이제 후장식은 총의 뒷부분을 이용해 장전을 하는 것입니다. 그럼 여기서도 되게 뭐가 많은데, 저희는 이제 전장식을 위주로 분류를 하겠습니다. 왜냐면은 전장식은 예전, 그러니까 19세기 이전 총기들의 장전 방식이었죠. 근데 지금 breech loading은 후미 장전식, 후장식이라고 하는 그 총들은 탄피라고 하는 그 카트리지가 개발이 된 이후에는 너무 종류가 많아져서 그 종류만 해도 제가 찾아봤는데 20종류가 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말하기엔 좀 무리가 있고요. 그러면은 전장식 총을 분류를 해보겠습니다. 전장식 총은 제가 분류할 때 기준을 첫 번째, 화약을 어떻게 ignition 시키는지, 점화를 어떻게 시키는지에 따라 분류를 했습니다. 먼저 초기에는 불 그 자체를 사용했습니다. 저희가 이제 조총이라고 하는 이런 화승총이 matchlock이에요. 매치가 이제 성냥도 매치고 이런 뜻을 봤을 때 불을 붙일 수 있는 그런 것들이 다 매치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락이 이제 기계 장치를 뜻하는데요. 이 화승을 이렇게 내려주는 부분이 락입니다. 그래서 matchlock이 화승총이죠. 그래서 대표적인 것은 조총과 그리고 arquebuse라고 하는 이제 15세기 유럽의 최초의 화승총입니다. 여기서 이제 제가 musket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최초의 화승총이 아까 arquebuse라고 했는데 그 둘의 차이점이 뭔지 궁금하신 분도 계실 것 같습니다.
저요, 궁금해요.
그래서 arquebuse가 일단 최초의 화승총이 맞습니다. 근데 그때 당시에 arquebuse로 뚫을 수가 없는 갑옷을 입은, 두꺼운 갑옷을 입은 기사들을 상대하기 위해서 확실하게 하려고 더 크게 만들고 더 무거운 탄을 쓰는 게 musket이고, 그게 기술의 발전으로 인해서 점점 작아지다 보니 저희가 대부분의 전장식 소총을 musket이라고 부르는 거게 됩니다. 그 다음으로는 이제 조금 복잡해지는데요. Wheel-lock, 차륜식이라고 하는 방식입니다. 저거는 휠, 바퀴가 이렇게 태엽 바퀴를 감으면은 이 바퀴가 돌아가면서 생기는 마찰 때문에 이런 불꽃이 튀고 그 불꽃이 저기 화약 접시에 있는 priming powder를 점화를 시키면서 발사되는 구조입니다. 보시면은 권총을 사진을 예로 들었는데요. 되게 화려하죠. 막 금으로 장식되어 있고. 이게 이유가 화승총이 나온 다음에 나왔는데 아직까지 일반 보병들은 화승총을 쓰고 있을 때입니다. 근데 이 wheel-lock 권총은 일단 딱 보기에도 구조가 복잡하죠. 그거를 이제 중세시대 때 그리고 그 이후에 만들어 쓰려면은 시계 만드는 장인들이나 이런 아주 세세한 작업이 필요해서 당연히 가격이 비싸지고, 가격이 비싸지면 귀족들의 전유물이 됩니다. 그래서 아주 화려하게 거의 하나의 예술품으로 만든 것들이 많습니다. 시계는. 네, 그 다음으로는 이제 저희가 보통 musket이라고 하면은 아주 대표적인 flintlock입니다. 이게 이제 차석식 아니면은 이제 차석식이 아니라 수석식인데요. 수석식이 숫자가 부싯돌 숫자입니다. 그러니까 부싯돌을 이 부분을 이제 부싯돌을 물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 물고 있는 이 부분이 이게 뭐처럼 생기셨나요? 이게 네, 이 부분이 여기를 강하게 치면서 생기는 불꽃으로 점화를 하는 방식인데 이 부분을 저희가 영어로 cock이라고 합니다. 수탉이 영어로 cock이죠. 그래서 닭이 이렇게 쪼는 것처럼 친다 해서 이 부분을 cock이라고 하고요. 그래서 이 수석식 총이 나왔을 때가 17세기 초반이고 완전 최고점을 찍었을 때가 나폴레옹 전쟁기입니다. 그런데 이 flintlock을 대체하게 된 것이 바로 percussion lock이라는 방식이고, percussion lock은 이제 1800년대에 생겼거든요. 1800년대에 뇌홍을 사용하는, 이제는 화학적으로 이제 만든 것을 사용하면서 큰 차이점이 뭐냐면 priming powder가 사라지면서 여기 옆에 있는 화약 접시가 사라지고, 그러므로 그냥 장점을 쉽게 설명하자면은 priming powder가 없으니까 이제 바람이 불 때도 사용 가능하고요. 비가 올 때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때부터 cap and ball revolver 형식이 생기고 이때부터 강선 소총이 많이 생깁니다. 이게 제가 좋아하는 분야라서 저는 쉽게 느껴지긴 하는데요. 아무래도 역시 많이 생소한 분야인 것 같아요. 그래도 제 꿈은 이제 이런 거를 더 공부하고 연습해서 제가 생각해보면 이런 분류나 좀 쉽게 접할 수 있는 책들이 우리나라에 별로 없어요. 그래서 제 최종적인 목표는 그런 거를 책으로 한번 쓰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